안녕하세요. 자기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동원대학교 방송크리에이터학과 임태헌입니다.
저는 이승찬입니다.
저는 박하은입니다.
황희웅입니다.
오늘은 좋아하는 웹툰이랑 그리고 웹툰을 보고 느낀 점 이런 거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웹툰 이름은 일상생활 가능하세요이고요. 스토리는 뭐 두 번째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좋아하는 웹툰이 뭐세요?
저 신의 탑 좋아합니다.
음, 하은 씨는?
저는 내일이라는 네이버 웹툰을 좋아합니다.
희웅이요.
저는 그 나 혼자 레벨업 좋아합니다.
아, 그러면은 그 웹툰의 스토리를 조금 간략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툰 스토리 다들 알고 계신가요? 그럼 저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처음에 회사 들어가가지고 그 회사의 선배랑 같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알콩달콩 연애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저는 신의 탑이라는 탑이 있고 그 탑이 내, 외탑과 내탑으로 나눠지는데 외탑에 있는 사람이 내탑으로 들어와서 탑을 오르는 내용입니다.
저는 세 명의 저승의 사자들과 한 명의 인간 세상에서 지금 의식불명인 사람이 이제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주인공이 혼자 엄청나게 말 제목 그대로 강해져가지고 그냥 다 싸우고 다니는 내용입니다.
아, 그러면 다들 웹툰을 좋아하는 이유 하나씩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웹툰 좋아하는 이유를 한 가지씩만 말해보도록 하죠. 일단 저부터 제가 웹툰 좋아하는 이유, 그림체가 이쁘고 그리고 스토리가 재밌어서 이 웹툰을 좋아합니다. 승찬 씨.
저는 그 웹툰이 월요일 일 위를 가장 오래 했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음,
저는 제가 어떤 작품? 웹툰도 어떤 하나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작품을 보고 정말 감정이입해서 울어본 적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아, 희웅.
저는 이제 그림체와 액션이 좋아서 보는 것 같습니다. 볼 때마다 좀 뭐라 해야지? 영화에서 하는 액션처럼 그런 거를 이제 단편적으로 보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다들 그럼 그 웹툰에서 그 좋아하는 캐릭터 하나씩만 말씀해 보시고, 그다음 느낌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들 그 웹툰을 좋아하는 데 이유가 있을 건데, 그럼 그 웹툰에서 캐릭터를 좋아하는 거 한 가지씩만 말해보도록 하죠. 저는 그 웹툰 주인공 일 시즌에 나오는 신세영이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찬 씨.
저는 주인공인 스물다섯 번째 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주인공인 최준웅이라는 캐릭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주인공을 좋아합니다.
음, 음, 네, 근데 느낌점을 뭐라 하지?
다들 주인공파야.
그러면 이 웹툰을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고 왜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승찬 씨에게 추천하고 싶고 생각보다 스토리 전개가 탄탄하고 그리고 살짝살짝씩 좋은 것도 나와서 승찬 씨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승찬 씨.
저는 황희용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제가 보는 웹툰도 작화가 미쳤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동세대에 살고 있는 모든 우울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왠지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그냥 액션을 좋아하는 모든 분들에게 그냥 이 웹툰 한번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쳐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